나 깜짝 놀랐잖아. 이 게임하고 너무 싸가지가 없어서 정말 진짜. 그래도 오늘 리뷰할 거리가 있어서 좀 다행이다 싶어. 아니 뭐 이 게임은 양산형 게임이다 라고 말하기 전에 내 말 좀 들어봐봐. 이 컴투스가 뭐하는 곳이야? 어? 우리 기억 속에 그래도 이 미니게임 천국, 슈퍼 액션 히어로, 붕어빵 타이쿤, 액션 퍼즐 패밀리. 야, 지금 현재 20, 30대라면 뭐 다 해봤잖아. 게임을 좀 한다? 요딴 게임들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었다고. 컴투스 프로야구는 뭐 다운수가 1000만이니까 게임 좋아하는 국민들이 다 해봤지 뭐. 지금의 컴투스라는 회사가 빛을 낼 수 있는 게임들이었다고 생각해. 게임이 나올 때마다 가신데 이미지가 안 좋을 수가 있나? 어? 컴투스 하면 그래도 재밌는 게임 나온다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이 되잖아. 근데 최근에 서머너즈워 백년전쟁, 참 시오빨스러운 게임. 발키리 러시, 이것도 시오빨스러운 게임. 다 실패했잖아. 이 게임만큼은 성공해야 된다 이거야. 얘네도 이제 아는 거지. 슈퍼 액션 히어로 리턴즈 뭐 이런 거 출시해봤자 사람들 안 한다. 재밌는 게임 만들어봤자 뭐하냐. 그냥 우리도 모바일 게임 시장 지역 같은 그 시장 속에 조용히 묻어가자. 그냥 RPG나 만들고 그냥 뺑뺑이나 돌려. 캐릭터 대충 뽑기 넣고 남들처럼 그냥 똑같이 하자. 어차피 이렇게 나와도 한다. 돈 지른다. 뭐하러 아이디어 내고 뭐하러 유저들을 위한 게임을 내냐. 우리 컴투스 나름 잘 나가고 있는데 기업을 위해서 게임을 만들자. 딱 얘네가 지금 이러고 있다고. 어찌됐든 좋은 게임 만들던 회사, 그런 게 무슨 소용입니까? 어? 주가도 신경 써야 되고 매출도 신경 써야 되고, 아직까지도 잘 나가는 서머너즈 워 1매출 80억인데 어? 하루 매출이 저 정도라고. 이 IP 좀 활용해서 만들자. 아, 이병 씨발 욕을 해야 돼요. 어차피 비판 받을 거 알고, 어차피 비난 받을 거 알고 욕 먹으려고 만든 거야 이건. 아이 팀장님, 우리 진짜 유저들을 위한 컴투스 색깔이 묻어나는 그런 게임, 정말 재밌는 게임 만들어봐요. 아 화이팅 해피피 뭐 이랬겠냐고. 아니잖아. 어떻게 하면 돈을 더 쪽쪽 빨까? 돈 쓰는 고래들 돈을 빨아야 되는데 쪽쪽쪽쪽. 아니 여러분들은 thinking을 해봐, thinking을. 또 지핵 같은 이동사냥 누굴 만나시고 낚시를 하시오. 지금 이게 몇 년째 똑같은 게임이 나오고 있냐? 어? 그래요, 이 게임은 좀 다릅니다. 에? 뭐 흔한 RPG처럼 그냥 막 자동만 돌리는 그런 싸가지가 없는 게임이 아니에요. 더욱더 진화해서 메가톤 싸가지가 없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냥 싸가지가 없으면 이해라도 해. 근데 메가톤 싸가지야. 어이? 그래서 내가 깜짝깜짝 놀랐다고. 자, 흥분을 가라앉히고 왜 이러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진짜. 자, 역시나 선형식 구조예요. 뭐 별거 없습니다. 다 아시잖아요. 이제 초요약해서 말해줄게. 딱 들어가. 어이? 뭐 스토리가 시작되고 그럴싸한 연출 쫙 뿌려주고 우리 게임은 다르다 뭐 그런 식으로 만들었잖아. 근데 풀 더빙이 아니야. 스토리에 집중이 안 돼. 오랜만에 신선하다고. 또 더빙 없는 게임은 이게 오랜만이잖아. 그래서 참 기발하더라고. 이 얼마나 신경을 안 썼으면 이랬겠냐고. 그 메인 스토리 밀 때 이제 지루하니까 이동 중에 뭐 지들끼리 대화하잖아. 그것도 더빙이 없더라고. 얘네들 대화하는 거 안 들려. 전화기가 고장났으면 고쳐야 되는데 안 고치고 그냥 지들끼리 떠들어. 뭐 집중이 되겠냐? 안 되지. 그리고 이제 뭐 그냥 왼쪽 버튼 누르고 지 혼자 싸돌아 제끼는 방식이에요. K게임 RPG 느낌 아주 잘 살렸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시오빨. 박수 두 번. 시오빨. 뭐 그런 게임인데 이 게임이 야부리 턴 게 뭐야? 수동으로 게임해라.
뭐 이거 아니야 이거. 어이? 우리 게임 다르다 이거요 이제. 자, 언제 수동을 하냐? 스토리의 줄기를 쭉 따라가다 보면 중간중간에 던전을 입장해야 돼요. 그래야 스토리가 이어지니까. 그쵸? 딱 들어가. 당당하게 써있어. 수동 진행 필수. 필수 쇼빨. 빨간색 느낌표. 어이? 그래서 막 수동으로 진행해. 내가 진짜 이것 때문에 메가톤 싸가지라는 거예요. 이 애초에 재미가 없는데 이걸 내가 왜 수동으로 해야 돼? 어? 여러분들 리니지 수동으로 할 수 있어요? 뭐 최근에 나온 똥게임이 헌터 W 뭐 이런 거 수동으로 할 수 있냐고. 그거 못해. 재미없어. 야, 수동으로 할 수 있는 갓게임들 얼마나 넘치고 넘쳐. 액션을 강조해서 손맛을 느끼게 해주는 던전 파이터 모바일. 내가 직접 넓디 넓은 초원을 달리는 듯한 모험을 하는 원신. 뭐 딱 떠오르는 저 두 개만 해도 대단하잖아. 디아블로 이모탈도 비하면 역겹지만 얘네도 초반에는 나름 할만하다고. 얘네들 냅두고 이걸 왜 해야 돼? 어차피 비슷한 게임 많아. 이 그래픽 많다고. 왜 해야 돼 지루하게. 어? 그러니까 이 게임은 그거야. 빠끌링 액션 판타지 불쾌감. 쾌감이 아니야, 불쾌감 쇼빨. 그러니까 다른 게임들 던전 들어가면 어차피 자동으로 돌잖아. 그 방식을 나보고 수동으로 하래. 야, 이게 얼마나 짜증나는지 알아? 난이도가 어려운 것도 아니고 기믹이라는 것도 지읒도 없고 애초에 내가 메인 필드를 자동으로 돌리고 돌리는데 왜 던전에 들어가서는 수동으로 하지? 이 생각밖에 안 들어. 실패 한번 해봐. 진짜 개빡친다니까. 보통 우리가 실패를 한다? 아 진짜 지은 많게 더럽게 어렵네. 그러면서 다시 도전하고 그러잖아. 왜 그러겠냐고. 도전정신이 깃들게 만들기 때문이야. 재미가 있기 때문이라고. 클리어하면 성취감도 생기고 얼마나 좋아. 근데 이건 없어. 그냥 짜증나. 아, 이 지루하고 엿 같은 걸 또 하라고? 와 진짜 이 생각으로 짜증만 난다고. 클리어해도 뭐 성취감 있겠냐? 없지 당연히. 아으 진짜. 근데 또 있어. 이 수동 던전이 계속 나와. 정말 사람 환장하게 만듭니다. 재미라도 있으면 모르겠어 난. 근데 억지로 억지로 꼴에 뭐 수동의 맛을 느끼게 하겠다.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어? 유저들이 왜 수동 조작을 하는지 이해조차 못하는 느낌이었어요 이게. 손맛도 던전을 도는 느낌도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불쾌감 그 자체였다. 뭐 후반 가면 달라질 것 같지? 똑같은 쇼발. 참신함은 단 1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나는 회피기를 왜 만든지 모르겠어. 안 피해져. 안 피해진다고. 한 3년 전인가요? 그때 나온 모바일 게임들이 욕먹었던 게 회피기가 무슨 소용이냐. 어차피 처맞고 자빠졌는데. 그래서 요즘 나온 게임들은 그래도 회피를 하게끔 만들거든. 난 분명 타이밍 좋게 회피했는데 그냥 맞아. 아파. 아이야이야 컴퓨터 쇼발. 나 다치면 보험사에 뭐라고 말해야 돼? 아니 모바일 게임 하다가 다쳤어요. 쇼발 이러면 시비 나오냐고 미친놈 소리 듣지. 결국 스펙을 올리라는 건데, 아니 지들이 수동을 요구하는 거면 당연히 수동 조작의 기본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재미를 못 줄 수는 있지. K게임이니까. 어? 근데 기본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런 게임이 쇼발. KRPG 모바일이면 그 타이틀에 맞게 만드는 게 맞아. 어차피 이래도 저래도 욕먹을 거면 이 게임 하는 사람들한테 적어도 수동을 요하지 말자 진짜. 사람이 왜 K게임 RPG를 하는지 알아? 자동사냥이 좋아서? 그것도 맞지만 나는 관리만 하고 싶다 이거야. 자동사냥 돌리고 나면 뭐 재화 같은 거 줄 거 아니오. 그거 관리하려고 하는 거라고. 그럼 스펙이 쌓여서 PVP도 소소하게 하고 뭐 그런 거 아니겠냐. 원신, 던파 모바일 이런 게임은 하는 재미를 줘서 재밌다고 하지만 K 모바일 게임은 하는 재미보다는 관리하는 재미가 있어서 한다. 이렇게 억지 재미를 주는 게 아니고요. 이 팝업창 뜰 때마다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니에요. 정말 조금이라도 누르게끔 유도하면 상점까지 유도를 할 수 있으니까. 무작정 자동만 돌리게는 안 만드는 거 알아. 근데 애초에 자동으로 돌리라고 한 게임을 수동까지, 아 진짜 됐다 씨발. 아 그래 이해는 돼. 수동 던전을 만들어 버리면 내가 데리고 다니는 애들 스킬 이해도나 뭐 속성의 차이 등등 게임을 이해하기가 되게 빨라지겠죠. 근데 그냥 따로 공부하게 해줘. 아유 어렸을 때 내가 맘먹고 하는 공부가 더 재밌지. 부모님이 시키면 재미없잖아. 아이 뭐 소심하게 이런 시스템을 넣었지만 정말 그냥 짜증만 났습니다. 자 다음으로 뭐 메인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숙제 컨텐츠들 뭐 있어? 무한의 탑 다 알지? 얘는 총 7개. 아 7개 7개. 야 시오빨 컨텐츠 많다. 컴투스 만세. 정의 넘쳐 게임이. 물론 아이템이나 재화도 주고 있고요. 레이드 균열, 모험의 길 등등 일반적인 숙제들 다 있어. 특별한 건 딱히 없으니 패스하고, 이 성장하는 꼬라지가 있죠. 기존 서머너즈 워를 그대로 가져왔어요. 장비 파괴는 없지만 내구도가 까이고 옵션은 또 랜덤으로 하고 룬도 뭐 가져왔는데 엔드 컨텐츠인 거 뭐 다 알죠? 강화할 때마다 옵션 랜덤이고 치도 랜덤이고 이거 아우 서머너즈 워나 에픽세븐 해보신 분들은 알 거야. 이게 얼마나 스트레스를 주는지. 옵션 하나하나에 울고 웃잖아. 그걸 이제 여기서도 죽어라 해야 된다. 왜냐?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좋은 옵션 가지려고 아우 즉 토가 나온다 벌써부터. 그리고 아무래도 24시간 켜놔야 돼요. 도감이라고 컬렉션을 채우기도 해야 하며 필드도 자사를 돌려서 재화를 얻어야 하니까 뭐 거래소도 있고 거래불가 템 있고 똑같아요. 아 이거 또 말하기 좀 그렇잖아. 그냥 뭐 BM만 핵심적으로 말하면 되는 거 아니요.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 자 BM을 살펴봅시다. 이제 1단계 빡치는 BM 의상 패키지 공격력 증가되니까 사라. 물론 제작을 해서 따로 맞출 수는 있으나 세트 효과까지 맞춰야 한다. 2단계 빡치는 BM 패스권 있잖아요. 이거 보통 가성비가 좋다 라는 말들이 막 있으니까 얘네들이 이제 막 팔아. 무려 4개나 있다 패스권이. 어이? 보통 많아도 2개인데 뭔 놈의 시오빨. 아유. 3단계 빡치는 BM 대륙정복 패키지 팔거든. 12만원짜리인데 이게 말이 안 돼. 뽑기 소환권을 주거든. 5성 소환권 하나에 나머지 속성별로 4, 5성을 준대. 그럼 4성들만 준다는 거 아니야? 이 정도 가격이면 보통 5성 주지 않아? 저거 뭐 5성 나오겠냐고. 물론 하나 줍니다. 속성에 상관없이 초특급 랜덤. 아우. 그리고 빛 암 속성은 3성부터 시작이야. 안 주겠다는 거지 그냥. 그리고 왜 묶어놨어 얘네는. 참 속보인다 속보여 정말. 이쯤 되면 이제 뽑기가 궁금할 거야. 무려 속성 뽑기까지 합쳐 7개나 되거든. 아니 지금 시대가 22년도에 무슨 뽑기가 7개나 돼. 그것도 속성별로. 뭐 내가 원하는 속성 뽑는 것까지 오케이. 픽업 있고 그냥 일반 뽑기 그래 오케이. 근데 천장이나 확률이 이게 정말 말이 안 돼요 그냥. 리니지급이거든 지금. 자 그러니까 10회 뽑에 할인해줘서 27,000원이야. 근데 70뽑을 하면 천장을 치게 해준대. 오우 나름 해장가? 싶었지만 4, 5성이 나오는 뽑기권 이게 말이 되냐고. 게다가 빛 암흑 또 확률이 낮아. 아유 진짜 나름 천장이라는 게 90%가 4성 나오고 10% 확률로 5성을 또 뚫으래. 그냥 4성 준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또 있어. 4, 5성 뽑기권을 35개 모아가지고 5성을 하나 준대. 근데 지금 화면 보여? 이 색깔놀이한 애들 중에 5성 하나를 준대. 또 근데 비담은 확률이 또 낮은 거야. 이게 뭐야 진짜.
그러니까 천장에 우주. 이게 천장 따윈 얘네도 아쉬운 거야. 우주로 가 이제. 인터스텔라 시오빨 5성 랜덤 확정 우주 한번 가려면 661만 5천원이 들어간다. 근데 중복으로 뜨니까 내가 원하는 거 뭐 못 뽑는다 봐야지 그냥. 조선의 유구한 전통 색깔 놀이를 이게 얼마만에 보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안 준다는 거야 그냥. 어이? 기존 서머너즈워 유저들이 한 3년을 해도 비담 5성을 한 번도 못 뽑았다. 이게 말이 되냐고 지금. 그리고 또 어질어질한 게 있어. 자 봐봐. 뽑기에서 암빛이 나올 확률이 0.0002%야. 이게 그냥 복권 당첨된 거랑 비슷해. 연금 복권 한 장 당첨 확률이 0.00002%거든. 10배 차이밖에 안 나. 그럼 10장을 사면 동일 확률이지. 물론 좀 더 비싸긴 해. 어? 3,000원과 만원 차이니까. 근데 복권은 적어도 확정 1등이잖아. 얘는 뭐가 나올지 몰라. 뭐 빛 50이 나올지 암50이 나올지 아무도 몰라. 아무도. 근데 복권은 1등이라고. 20년간 월 700만원씩 따박따박. 넌 뭘 선택할래? 어? 암 50 뽑았다고? 아이고 니니 부럽습니다. 복권 당첨된 거 제끼고 암 50 뽑은 거 너무 부럽습니다. 월 700만원 따박따박 포르세 타이칸 쇼발 그거 버리고 암 50 응 축하 응 수고. 아니 진짜 개 막말로 리니지는 저 확률 뽑으면 그래도 팔수라도 있지. 얘는 뭔데? 얘는 뭔데 진짜. PVP 짱 되는 거? 아이고 축하합니다. 계정 팔아야 되네 이거 뽑으면. 어? 야 제주도 사람들 이래 뽑기 다시도 해야 꼴랑 비담 중에 하나 뽑는다. 어이? 이게 게임이냐 뭐냐 이거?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아직도 이러고 있냐. 컴투스 등신회사네 그냥. 쓰레네 가려져서 몰랐는데 알고 보니 좀 그런 애네도. 야 특진이 형이 저 확률표 보고 긴장하겠는데? 0.0002가 아니라 그냥 응 안 줘 퍼센트 이렇게 적어 그냥. 아니 진짜 너무하네 이거. 확률만 나와있고 안 준다는 마인드지 이게 참. 물론 희망은 또 있어. 한 마리 뽑으면 끝나. 중복으로 안 뽑아도 돼. 그게 이 게임의 장점일까 희망일까. 아무튼 한 마리면 됩니다. 게다가 말이 좋아 한 마리지. 총 3마리까지 있어야 되잖아. 빛 암으로 구성하려면 사실상 거의 2천만원은 써야 좀 돌아가지 않나. 사실 그냥 속성 차이로 하는 게임이라 그냥 3, 4성으로 대충 하면 돼요. 그래도 빛 암 뽑고 싶지. 물, 불, 바람 간에 상성이 없잖냐. 얼마나 좋아 이거. 아유 너무 좀 비싼 게임이니까 적당히만 즐겨야 한다. 뭐 즐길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사실상 시스템 다 가져왔어요. 기존 서머너즈 워 게임에서 플러스 MMORPG가 붙은 거죠. 난 저 확률표 보고 이제 앞으로 복권 좀 사려고. 아니 말 나온 김에 0.0002%에 도전하는 복권 10장을 사왔습니다. 긁어볼게요. 아, 암속성 50 못 뽑았네. 3,000원 개꿀. 그래도 한 5년 하면 복권 당첨 한 번은 되지 않을까? 5년 정도 하면 빛, 암, 5성 하나는 먹는다는데. 마지막으로 제 점수는 10점 만점에 0.0002점입니다. 4년 만에 게임 리뷰 최초로 이 게임에 소수점이 들어가는 점수를 주네. 오케이, 자자. 뭐? 살짝 해도 돼. 니은 니은.